안녕하십니까. Pyongyangmansa 김길선입니다. 양영일 사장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음.
여러 시청자분들이 이렇게 질문해 왔습니다. 북한에는 성씨와 본관을 알거나 따지는지요? 그리고 조상에 대한 제사, 성묘, 벌초에 대하여 알고 싶습니다. 북한은 왜 족보를 없앴는지, 족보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는지 요거거든. 북한에서 족보를 가진 유일한 놈이 누군지 알고?
김일성 밖에 더 해요.
김일성 족속이거든.
그, 그 갸들 족보밖에 더 있어? 없지.
그거는 저 김일성 회고록에도 나와 있거든. 무슨 김씨라고, 전수 김씨라고 딱 나와 있거든.
전주 김씨 아니야. 어, 어. 근데 다른 사람은 다 없어.
없지. 제가 천구백칠십이 년 사월 달에 대학에 들어갔는데 벌써 대학 들어갈 때는 간부 리록문건 쓰거든.
그 간부 등용이니까.
리록문건. 등용 간부 후비군으로 딱 되니까. 그것도 보통 대학도 아니고 종합대학에 들어갔는데 그때 내가 썼던 리록문건에는 본을 밝히게 딱 돼 있었거든. 그게. 그래서 아버지 보고 우리 본이 뭡니까? 나주 김씨다. 우리 어머니 본은 뭡니까? 한산 리씨다. 이렇게 돼서 그때까지 썼는데 그 이후에는 한 번도 쓴 적이 없어. 김정일이가 올라앉으면서 그것도 다 없어버렸어. 김일성의 뜻에 따라서.
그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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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정일이가 그 뭐야 칠십삼 년도가 칠십사 년도가고 후계자 자리를 꽤 찾잖아.
음, 칠십이 년도부터 깨쳤지.
그때부터는, 예, 그때부터는 그 본관을 다 없애버렸어요.
음, 다 없애버렸습니다.
봉건 사회의 잔재물이라고 하잖아요.
장제, 장제물이고 지방주의, 가족주의, 종파주의 온상이기 때문에 무조건 없애야 된답니다.
종파주의.
낡은 계급주의적인 그거라는 것. 이씨, 김씨, 최씨 이건 다 있어도 본관은 누구도 못 밝히게 돼 있고 그 이후에는 알려주지도 않았지. 왜? 그 사회의 문화나 사상이 제도가 필요로 하지 않기 때문에 그걸 알려줬다가는 욕먹을 수도 있기 때문에 아예 알려주질 않았거든.
우선, 우선 첫째 왜 모르는, 모르냐면요.
알고 있는 분들도. 음,
북한에서 일체 모임을 못하게 해요.
뭘 못하지.
국가에서 제정된 모임 외에는 일체 무슨 동창회,
음, 동창코 아예 없지.
예, 뭐 종친회, 그다음에 저 무슨, 무슨 학교 동, 동창회, 뭐 이런 거 일체 모임을 못하게 해요.
종친회. 음, 음,
어, 내가 양, 양씨면 양씨의 종친회, 뭐 이, 이런 것도 다 못하게 한단 말이야.
음, 음, 음.
왜냐면 자기 반대 세력을 안 만들기 위해서 이걸 만들어놨단 말이야.
그러니까 리씨든 최씨든 모든 본관들은 그 본관만의 자랑찬 역사가 있는데 쭉 내려오면서 음.
예.
이거를 김일성 족속의 역사로 메모리에 치우자니까 이걸 첫째로 없애버린 것 같아.
그래. 첫째, 자기 반대 세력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 이걸, 이걸 못하게 했고,
그렇지. 전주 김씨의 잘난 어떤 족보도 있으면 안 된다.
예.
이거지. 어찌 보면 김일성 족속의 족보보다도 더 훌륭한 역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없애기 위해서 그렇게 본관을 정식적으로 천구백칠십사 년부터 아예 못 쓰겠다는 것. 이거는 정확한 연대입니다. 그렇게 만들어 놓고 김정일이가 뭐라고 죄거린지 아우. 어, 이 우리 민족은 김일성 민족입니다. 우리 민족의 민족성에서 핵을 이루는 것은 김일성에 대한 충효심입니다. 드넓은 행성에서, 이 드넓은 행성에서 오직 우리 민만이 지니고 있는 이게 민족성이래. 그 김일성 민족이고 모든 인민은 김일성 인민이고 모든 우리는 혁명전사에 탈을 쓰면 수령의 혁명전사로 딱 돼 있기 때문에 이거를 북한사에 철저히 그 뿌리 깔기 위해서 본관을 싹 없애버렸거든. 김일성 족속의 이해관계에 따라서. 우리 대한민국에 많은 탈북민들이 왔잖아요. 근데 내가 저 조사기관에 척 들어갔을 때 본이 뭡니까? 저는 나주 김씨입니다. 아, 그걸 알고 있구만. 예. 그래서 아, 알죠. 그건 어떻게 알았어? 우리 아버지가 물려줬습니다. 세상 한 끝에 가도 본은 알고 살아라. 그렇게 말했는데 탈북자들 열 명 들어오면 아홉 명이 본을 모른대. 근데 그 우리 양 사장님 올 때도 그랬지.
내가 그 베트남에 올 때가 그 한 사백육십팔 명이 왔거든?
음, 음,
왔는데 베트남에 안가에, 내가 있는 안가에 백팔십 명이 있었어요.
음,
근데 내가 뭐 그 밥 먹고 뭐 앉아서 잡담하는 게 일 아니야, 그때.
일이지.
예. 난 여자들은 못 물어봤는데 남자들 한 칠팔십 명 되는데 다 물어봤어.
응, 응,
너, 너는 본이 어디냐?
음.
본이 뭐예요?
<laughs> 그렇지.
아, 내 조상의 시조를 말하는 거야.
응,
그러니까 모른대. 어, 뭐, 그딴 뭐 알아서 뭐예요? 그래서 내가 뭐 할 말이 없더라고.
응,
그, 그 연령층을 보니까 거기 칠십 대 되는 분들은 본관이 어딘지를 알아.
응. 분들. 음, 음,
근데 육십 대부터 모르, 모르더라고.
음. 그건 최근 애들은 더 모르지.
어, 내 나이세 된 사람들은 뭐 근본상 또 모르고.
응, 응.
그래서 내가 가만 자면서도 이, 이걸 해서 야, 김일성은 이 지구상에서 독재 실시는 최고로 잘했구나.
어, 최고로 악랄하게 잘했구나.
악랄하게. 자기 시조를 몰, 모른다는 건 이건 사람이 아니거든, 사실.
그렇지. 아, 사람이 아니지.
어.
아니, 지금은 가축들도 품종과 족보를 따지는 때인데.
아, 왜, 족보를, 어, 사람이, 예?
그렇지. 사람이 자기 족보 모른다는 거 말이나 돼.
예.
지구촌에 북한 따위 하나밖에 없을걸?
그러니까 이제 이 조사기관에서 나갈 때 번을 하사해서 조사기관에서.
아, 우리, 우리, 우리 마누라가 하사를 받았다니까? 아니,
응. 대한민국 조사기관에서.
김씨인데, 어, 김, 김씨인데, 야들 들어, 뭘, 몰라 듣긴 들었는데, 말을 못 했단 말이야.
응. 응. 응.
그러니까 국정원에서 하사를 해줬어. 하사, 김해 김씨로.
어, 어, 어.
김해 김씨가 아닌데.
응. 그렇게 하사받아.
야,
본인들이 창피해서 말을 안 할 뿐이지. 여기 대한민국에서는 번을 밝혀야 된다고.
어, 어.
주민등록 내는 것도 하사받았다니까?
그 국정원 사람들이 아마 놀랐을 거예요. 그 북한 사람들.
그건 제일 놀랍대. 번을 모르는 게.
어, 어.
이게 북한 사람들이요. <laughs> 김일성 족속은 이천만 저 너의 국민에게서 번을 모조리 빼앗아가고 김일성 민족 타이틀 하나 어마무지한 거 또 씌워놨습니다.
그런 신뢰니까 북한이 지금까지도 유지되고 있는 거예요.
유지되고 있는 거지.
제가 그렇기 때문에 외부에서 문을 열기 전에는 정말 힘들어요.
음. 에.
자기 시조 모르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이래가지고 어, 어, 수가 없고 통합될 수가 없는 거야.
그치. 다양한 그 어떤 주의 주장도 나올 수 없고
될 수가 없지.
통합될 수도 없고. 그러니까 북한이 족보를 왜 없앴는지도 이제 답변을 올렸고요. 족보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는지 이것도 이제 양영일 사장님이 말씀에서 나왔습니다. 북한에서는 공식적으로 합법적으로 족보를 가질 수 없다는 것. 김일성 족 이외에는 어떤 족보도 못 가진다는 것. 그래서 많은 분들이 나이 먹어서 대한민국에 귀순한 분들은 족보를 아는, 한, 아는 분들도 있지만은 대체로 어, 오십 년대 이후에 태어난 사람들은 족보를 모르지.
본관을 몰라. 본관 자체 용어를 몰라.
본관을 아예 몰라.
본관이 뭔가 물어보면 본관이 뭐예요?
음, 음. 그렇게 되지.
그렇게 뭐 대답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뭐 안타깝지.
음. 그러니까 대한민국에 와서 정착하는 과정에 어떤 탈북민은 너는 본이, 본관이 뭐냐면 다 돼. 그게 북한에서 가져온 게 아니라 절대 다수가 대한민국에 와서 하사받은 거라는 것.
하사받은 거죠.
본인들이 창피해서 말을 안 할 뿐이라는 것. 이 문제를 말씀드립니다. 물론 자기 본을 알고 온 분들도 있지만은 프로수로 놓고 볼 때는 굉장히 적다는 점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곧 추석이 다가오는데 북한 조상에 대한 제사. 제사는 하지 추석날에.
제사를 하지.
멀리 못 가, 묘는 못 가도.
제사를 하는데 그게 뭐 알고 하는 제사입니까?
응. 그렇지. 아이고.
저 옛날 그 우리 민족으로부터 내려오는 풍습을 알고 하는 거예요?
그건 근데 이게 풍습을 북한의 제사상을 어떻게 차리는지 알려주는 거 하나도 없어. 어떤 책상도 없어.
네.
아는 사람은 어디는 사람이 있냐면 일본 외정 때부터 그 할아버지가 살아 계실 때 그때 아버지 아들 대대로 물려받은 사람들은 알아.
음, 음, 음.
예.
안다고 해서 다 차릴 수도 없고, 그러다 나니까 자연히 소멸됐는데 여기다 김일성 족속이 또 뭐라고 말해서 관혼상제를 극히 검소하게 사회적 생활 양식에 맞게 에, 사과 하나를 올려놓고 하라.
없고 그럼. 어. 어. 생활 양식에 맞게 그럼. 오들은 집은요.
어.
그때 생활이 곤란하니까 물 한 사발 떠놓고 해요. 산에 올라가 보면 그걸 하게 하는데
하긴 하는데 에, 제사도 능력이 되면 얼추 하지만은 어,
예, 잘 알아. 예. 그것도 제사도 그전에는 못하게 했어요.
옛날엔 못하겠지. 위험하라 그랬지.
아, 팔십구 년도 그 뭐 세계 십삼 차, 어, 그때부터 하게 했거든.
응. 십삼 차 축전 때부터 나왔어. 맞아 맞아.
그 공휴일로 지정하고 추석날.
응.
그전에는 청명 때 가서 풀, 풀 깎아주고 벌초 해고 추석날 가서 더 벌, 벌초하고 제사를 못했어요.
응, 청명 때. 어, 벌초하는 거. 응. 그렇지, 못했지.
어? 저 엄마 아버지 무덤에 가서 풀만 깎아주고 그래서 내려왔지 제사를 못했어요.
예. 김정일이가 구십일 년도인가 이 년도에 제 애미 김정숙이가 죽은 날에 구월, 구월 며칠에 죽었을 거야. 그때 누구도 몰래 저 대성산 혁명열사는 제 애미 동상에다가 빨간 사과 하나를 놓고 거기다 김정일 이렇게 써서 붙이고서 왔대. 수령이 이렇게 검소하고 이렇게 말하자면 이, 이렇다는 거야. 얼마나 소박하고 진심인가. 이게 그 강연제강에서 선전했던 얘기이기 때문에 하는 겁니다. 사과 하나를 놓고 하는 소리나 같잖아. 근데 사과가 있어?
서거거든요. 그 사과 처리돼야 하나 구할까, 구할까 말까 하지.
응. 사과 처리돼야 사과가 나오지. 예.
<laughs>
성묘. 성묘 북한에는 성묘한 묘보다도 안 한 묘가 절대 다수입니다. 팔십구 년도부터 대한민국을 이렇게 공격해가지고 우리 민의 미풍양속 대한민국 그 분들이 많이 세니까 이분들이 또 그때 북한에도 뭐 정격이고 뭐 이거 많이 왔다 갔다 했어요. 그러니까 북한의 조상묘고 뭐고 이게 대한 예가 전혀 없는 걸 보여주기 싫으니까 우리 민이 성묘도 좀 하고 추석날에 가서 뭐 조상들 앞에서 혁명적 결의도 다지고 이렇게 나왔거든.
음.
그때부터 북한 주민들이 마음 놓고 합법적으로 가게 됐거든.
공휴일로 지정됐어. 그래.
근데 이 추석 하루 주일 오가는 추석세지 그 오는 일요일 날에는 무조건 대체로 일 나가야 돼.
응, 맞아. <laughs> 맞아.
무조건 일 나가야 돼.
응, 응.
에, 북한에서 내가 보기에는 자기 할아버지 그 위에 조상들은 그 생각할 겨를이 아예 없어. 북한 주민들. 자기 당 아, 부모님들에 대한 거는 자식이 돼까지는 그걸 하려고 애쓰지만은 손자대에 가면 또 없어져. 그거는.
그래.
할아버지는 빨리 잊혀져. 요 이대만이 이대를 이렇게 해서 오고 있거든.
난 북한에서도 그렇게 오래 살았어도 아버지며 어머니며 여기에 갔다는 말을 들어, 들었어도 시아버지며 시어머니며 시증조 할아버지 증조 시증조 조부묘에 갔단 말은 들어본 적이 없거든.
뭐 우리는 뭐 나는 북한에 뭐 무덤이 없었어요.
음, 음,
종묘가 없기 때문에 다, 다 중국에 있, 있었지.
음,
그래도 우리는 몰래 집안에서 저 뭐야 제사상을 차렸거든.
음. 어, 그런 집, 우리 집은 제사를 해본 적이 없어.
응. 하, 할아버지가 우린 우리 아버지가 그러니까 내 증조 할아버지 할아버지 면 이거 제사는 챙겼거든.
음, 음,
이, 이 추석 때하고 새해 첫날 어, 집안에서.
음. 집안에서.
그래서 뭐 그걸 어떻게 하는지 알지.
우리는 우리, 우리 할아버지, 외할아버지, 외할머니, 친할아버지, 친할아버지, 할머니 본 적이 없어. 다 만주벌판에 묻혀있거든. 일제 때 다 넘어가다 나니까. 음. 내가 시집 가서 제사라는 거 처음 해봤다니까.
그래도 그, 그것도 뭐 뼈대 있는 집안이니까 제사를 했지.
응.
웬만한 사람은 제, 제사도 뭐 몰라.
그 경상도 분들이요.
어.
우리 시집의 조상들을.
그래서 그, 아, 그러니까 뼈대 있는 집안이니까 그러지.
응.
북한에서 뭐 동네 사람들 보게 되면 제사하는 집이 없어요.
어, 그 극히 드물지.
극히 드물어.
설사 또 제사한다 해도 소문을 안 내고 하고 몰래 하지.
아, 그럼 몰래 하지, 집안 사람들끼리. 예.
이렇게 걸싸게 다 하니까 북한이 저 지경이 됐는데 오늘의 북한에서의 족보, 김일성 민족, 이 족보밖에 없다는 것. 북한 주민들은 자기 조상에 대한 제사도 못 차리거나 차린다면 눈치를 보며 차려야 됩니다. 예, 그리고 음, 아예 못했지.
팔십구 년도 이전에는 그거 다 몰래 봤어요. 몰래.
몰래 다 하고 집에서.
해려면 몰래 했지.
음,
글쎄 그 성묘하고 벌초하는 건 그 뭐 그 내놓고 했지만은 이제 집안에서 제사하고 그러는 건 조상 제, 제하고 하는 건 다 몰래 하는 건 불법이에요, 그것도.
음. 그 팔십구 년 전에는 한식에도 이거 하려면 못 가게 했어.
아, 그래.
한식은 중국 사대주의자들이 만들어놓은 중국 명절이라 해가지고 못 가게 했거든. 그 후에 그 한식도 복원했지. 팔십구 년도부터.
그래. 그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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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건 사회 저 뭐야 잔재랑 해서 싹 없앴자, 관혼상제를.
예. 이제 북한 주민들은 조상묘 돌보고 제사할 그런 여력마저도 없는 심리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정서적으로나 물질적으로나 그 지경에 삼십 년째 내몰리고 있다는 것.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야, 김정일이 너무 얼마나 악당인가 봐.
음.
그때 뭐 김정일이 어디 지역을 갔다 그러다가 갑자기 생각나는데 이 야산에 그, 그 악사자가 많이 생, 생겼으니까 야산에 다 뿌락뿌락뿌락 하잖아요, 무덤에.
음. 누, 너, 응, 응. 어, 어, 어.
그러니까 김정일이가 글로 지나가다가 저거 뭔가 물어보니까 무덤이라고 하니까 응. 보기 싫다고 경관이 안 좋다고 다 평토해라 평토했대.
그, 그, 그건, 그것도 그 실내지. 국방과학은 용성구역에 있거든. 그 조상 대대로 그 용성 주변구역에 공동묘지들이 많은데 음. 국방과학은 위수구역 내에 공동묘지가 있었거든. 김정일이가 천구백팔십사 년 시월 이십오일에 거기에 현지 시찰 나왔다가 국방과학은 그, 그 위수구역 내에 저기 뭔가 아, 공동묘지야. 저긴 어떤 사람들이 묻혀있는가. 주변 평양시 사람들 다 묻혀있다. 싹 없애버리라 그랬어. 위수구역에 저런 게 있으면 비밀 보장 못한다는 거야. 그래서 보름새로 그 정리해버렸다니까. 근데 그 공지하지? 공동묘지 들어갑니다. 언제부터 언제까지 묘지를 박아시오. 그러면 이게 이렇게 됩니다. 북한에 교통수단이 있어, 뭐 있어, 이게 있어.
음, 뭐 있어, 뭐 있어, 그럼.
제 묘가 어디 간지도 몰라, 조상, 조상묘가.
그렇지.
그거 다 그 공동묘지 관리인들이 있거든. 시행정위에서 나오는 그 관리인들이 뼈만 다 추려가지고 쭉 말아가지고 몇 년에 몇 번 이것만 다 적어놓는 거요. 그거 다 막 건사했다가
헷갈려. 거의 헷갈릴 수도 있겠네.
헷갈릴 수도 있지. 그러면 그 후에 없어지면 그 공동묘지 사무소, 경비소에 찾아가서 몇, 몇 해에 몇 줄에 있던 게 우리 아버지면 감 들어가서 뚜죠. 그 이렇게 뼈대기 싸는 거 몇 년에 몇 줄 표시 그렇게 해서 내준다니까. 그것도 찾아가지 않는 사람이 태반이고. 북한이 왜 저렇게 저주받은지 알아? 조상에 대한 경외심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북한이 자유화된 날에 저 시신궁정도 그런 전체 북한 주민들의 대대손손이 원혼을 받아가지고 아, 길바닥에서 개가 물고 다니게 만들어 놔야 됩니다. 그렇잖아.
그걸 어떻게 해?
제 조상 중하면 남의 조상도 중한 거 아니요? 전체 이천만 인민의 조상은 정말 그렇게 죽어서도 편안치 못하게 만들어 놓은 김일성 족속이 쟤네 조상에 대해서는 만경대 가면 방문하면 있지. 그 만경봉 올라가는데 제일 무조건 참배해야 돼. 견학 가면. 그 완전히 북한에서 선산 가지고 있는 건 김일성 족속밖에 없어.
그래, 그렇지.
만경대봉이 김일성 족속의 선산이요.
그래, 손, 손선이지, 그 말하자면.
제일 꼭대기에 김웅우 중조 할아버지지 고조 할아버지. 그 밑에 할아버지 김보현 이보희. 그 밑에 또 김형지 강반소. 아이 완전히 선산 만들어 놓고 전체 북한 인민이 만경대 견학만 가면 거부터 돌아오고 내려오게 해.
이런 악인들이 김일성 족속입니다. 추석날이 줌에서 이렇게 말하자니까 더 격분스럽네요. 예. 이 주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에이, 참 묘소리 하다 나니까 신기히 빵 도네. 에이, 개 같은 놈들. 내외 북한 인민들에게 호소합니다. 장장 팔십 년이 되어오는 김일성 족속 노예 체제를 끝장낼 때가 되었습니다. 북한 인민이 진정한 자유 해방을 위해 공포를 딛고 힘을 모아서 김일성 족속을 반드시 몰아냅시다. 그 길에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손을 내밀어 주십시오.